쿵이 신났어? 아이고 신났어. 쿵아 신났어? 달아, 달아. 우리 다리는 왜 안 놀고 계속 여기 올라와? 응? 우리 다리는 왜 안 놀고 여기 왜 계속 올라와요? 응? 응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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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어. 야야야. 친구랑 더 놀지? 응? 달아.
아이 귀여워. <laughs> 이거 뒷모습 뭐예요? 이거 뒷다리 뭐예요? 이거 뭐예요?
뭐야? 갑자기 왜 기침.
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, 다리?
자, 이제 수영장 들어갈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옷을 갈아입었는데 한번 쿵이랑 다리가 잘 할 수 있는지 수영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아 가자. 준비됐지? 응? 준비됐지? 응? 엉덩이만 보여주지 말고 달아. 쿵이도.
직원 같지 않나요?
<laughs> 네. 전생에 어부셨나봐요.
달란가요?
예. 자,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 그쵸, 그쵸, 그쵸. 이렇게 이제 조금 더 수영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간식을 수영장 근처에 놓는데, 사실은 좀 소형견 같은 경우에 좀 얕은 풀장이 더 좋을 텐데 너무 높으니까 안 먹죠?
다리? 다리는 키가 크니까. 다리야?
아주 잘 먹죠, 다리. 쿵이도 잘 찾아서 먹죠. 들어가서 못 먹죠? 자, 이 다음에 이제 한번 이제 제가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쿵이 일로.
나왔는데 엉덩이가 부딪혀서 꼬리가.
빠질 준비를 하기 위해서 신발을 벗도록 할게요. 내가 먼저 물에 적시는 걸 보여줘야 반려견도 여기가 조금은 안정될 수 있구나 생각할 수 있거든요. 쿵아, 간식 여기. 쿵아. 이 5m 줄로 이렇게 반려견 절대 이렇게 당기면 안 돼요. 줄을 이렇게 당기면. 왜냐? 그러면 반려견은 이렇게 버티기 마련이니까 꼭 이 5m 줄을 사용해서 좀 보호자님이 그냥 먼저 들어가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여주고, 그냥 줄은 이렇게 헐렁헐렁한 상태로, 이 상태로 유도를 해주고, 살짝 너무 안 들어가려면 이제 잡아준 다음에 무조건 물에 넣지 말고 이제 간식으로 살짝, 이렇게 반려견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면 간식을 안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간식을 좀 주면서 아이가 물에 대해서 좀 쉽게 적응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해 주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간식을 안 먹으면 스트레스가 상당하니까 좀 더 여유를 가지고, 뭐 너무 힘들어하면은 그날은 그냥 물에 들어가는 거는 그냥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간식을 지금 쿵이처럼 먹는다라고 하면은 조금씩 진도를 나가셔도 돼요. 근데 맨 처음부터 다 들어가면 아이가 놀랄 수 있으니까 물을 이렇게 살짝살짝 몸에다 묻혀주시고, 쿵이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하지만 꼬리가 지금 보면은 엉덩이 아래로 말리지 않았죠. 그래서 엄청 뭐 무섭거나 이런 상태는 아니에요. 근데 약간 체념한 상태 그냥. <laughs> 약간, 예. 쿵이는 왜냐면 몇 번 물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가슴까지 묻혀주고, 그 다음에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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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준 다음에, 예. 이렇게 처음에 잡아주세요. 예, 잡아주시고, 그 줄로 이렇게 잡아주시고, 예. 줄로 가라앉지 않게. 그리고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제 줄로 수영을 하면 돼요. 그리고 쿵이 잘하는 편이에요. 예.
좋아. 어떻게 또 들어가고 싶어?
쿵아 일로. 지금 약 5분째 다리와 대치 중인데 보호자님들도 기다려 주셔야 돼요. 무작정 막 수영장 왔다고 무작정 들어가게 하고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. 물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데 무작정 수영장 놀러 왔다고 해서 물에 빠뜨리려고 한다면 기분 좋을까요? 아니요, 절대 좋지 않겠죠. 오케이, 잘했어. 지금 10분 만에 왔어. 10분 만에. 그래도 다리는 좀 더 빠른 편이에요. 다리도 전에 수영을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10분 만에 왔는데, 보호자님들께서는 이 시간은 뭐 10분 기다렸는데 안 와서 뭐 무작정 수영을 하려 하지 말고, 시간은 다 달라요. 뭐 1시간이 될 수도 있고 2시간이 될 수도 있고, 그렇게 천천히 천천히 좀 기다려주셔서 간식을 먹여주시고 천천히 해주셔야 그 다음번에 편해요. 그 다음번에 수영을 좀 좋아하거나 아니면 수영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반려견이 될 수 있거든요. 일로 와. 괜찮아.
다리, 다리, 다리. 어? 우리. 어? Oh my god. 들어주고 우선은 물 먼저 좀 천천히 적응할 수 있게끔 한번 먹는지 안 먹는지. 먹는다라는 거는 엄청난 스트레스는 되지 않는다. 그러면 이쯤에서 천천히 안아주신 다음에, 그런 다음에 천천히 이제 물에 접촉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하고서 또 아까처럼 도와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걸 뭐라 그러지? 이렇게 선탠하는 걸? 여기 내려놔도 되는 거예요?
신발 벗으세요.
네.
야, 너 가방 어디 있어, 은표? 아이고, 애기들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다이빙 금지래, 다이빙.
눈치 거야.
수영장이 있었거든.